근데 미성년자 혼숙 시에 이제 더 이상 처벌을 받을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왜냐하면 미성년자 문제 발생 시에 무죄를 받은 판례가 나왔습니다.
아, 무죄를 받은 판례가 나왔나요?
네네.
오.
실제로 이 판례를 살펴보면 청소년 혼숙 판례에서 업주에게 무죄가 나온 이유가 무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네네. 네네.
매장 내에 신분증 스캐너가 포함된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는 것만으로 처벌 수위를 낮출 수 있었고, 그래서 벤디트 제품으로 업장을 무인으로 운영 시에 미성년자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도 처벌을 면할 수 있습니다.
좀 몰래 침입하는 그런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이제 사람이 감시해도 많, 많은데 한계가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몰래 침입하는 미성년자분들 일일이 감시했을 때 정말 막는 거 힘든 거 점주분들 다 아실 거예요.
네네.
그런데 이럴 때 차라리 상주하는 직원을 안 두고 운영을 한다면 청소년 투숙 사실을 몰랐다라는 이유로 처벌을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벤디트 제품을 활용하면 좀 편하게 운영을 하면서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처가 가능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벤디트가 키오스크를 통해서 성인 인증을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벤디트 키오스크에는 두 가지 옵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성인 인증 시에 에이아이가 이용자의 얼굴을 인식해서 이 이용자가 특정 나이 이상일 경우에 성인으로 통과하는 방식, 그리고 이용자의 신분증을 접수해서 신분증에 기재된 내용을 통해 이용자의 성인 인증을 진행하는 방식, 이렇게 두 가지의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투숙객이 입실 시에 이 투숙객분들께 숙박 약관에 동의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숙박 약관 속에는 청소년 혼숙 시에 법적인 책임을 투숙객이 진다라는 업주분들을 위한 면책 조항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네네. 어, 업주 면책 조항이 삽입되어 있다.
네네.
네.
그럼에도 이러한 모든 방어 기제에도 불구하고 미성년자 혼숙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저희 벤디트에서는 법무법인 변호사 자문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증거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씨씨티비 기록, 숙박약관 동의 내역도 모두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일단 먼저 제가 실제